새벽 5시 서울 한복판 유진그룹 본사 건물에 첫 번째로 불이 켜집니다. 엘리베이터 소리도 들리기 전 이미 지하 청소용품 보관실에서는 바쁜 손길이 움직이고 있었죠. 정희숙, 올해 67살의 이 여성은 매일 이 시간에 출근해서 30층 건물 전체를 돌아다니며 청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내자. 희숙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청소 카트를 밀고 나섰습니다. 무릎이 아픈 날이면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매일 빠지지 않고 나와서 이 일을 해내고 있죠. 직원들은 그냥 청소 아주머니라고 부르지만 사실 희숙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특별한 사연이 있었습니다. 이 유진그룹이라는 회사, 바로 희숙이 처음 세운 회사였거든요. 40년 전 작은 사무용품 가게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대기업으로 키워낸 장본인이 바로 정희숙이었습니다. 그때는 여성 사업가가 드물던 시절이었는데도 희숙은 남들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일했죠. 밤새워 장부를 정리하고 새벽에 시장에 가서 직접 물건을 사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커지면서 가족 간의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희숙의 형들과 조카들이 경영에 참여하면서 점점 복잡한 상황이 벌어진 거죠. 결국 막내였던 희숙은 가족의 화합을 위해 회사 경영권을 조카에게 넘겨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지켜보겠다. 그때 희숙이 한 말이었습니다. 회장 자리를 내려놓으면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을 했던 거죠. 바로 이 회사의 청소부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현재 회장인 조카와 몇몇 임원들만이 희숙의 진짜 정체를 알고 있었고 나머지 직원들은 그냥 평범한 청소 아주머니로만 생각하고 있었죠. 희숙은 걸레를 적시며 로비 바닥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이 바닥의 대리석 하나하나, 벽의 페인트 색깔 하나까지도 모두 희숙이 직접 선택했던 것들이었죠. 회사 로고가 새겨진 벽면을 바라보니 그 로고를 디자인할 때의 기억도 떠올랐습니다. 디자이너와 함께 밤새워 고민했던 그 시간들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아무도 그 사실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희숙도 굳이 말하지 않았고요. 대신 매일 이렇게 자신이 세운 회사의 구석구석을 청소하면서 직원들의 진짜 모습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제대로 보고 싶었어.
혼자 중얼거리며 희숙은 계속해서 청소를 이어갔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는 걸 희숙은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회장실에 앉아 있을 때는 절대 볼 수 없었던 직원들의 속마음, 그리고 진짜 인간성을 말이죠. 오전 9시가 되자 직원들이 하나둘씩 출근하기 시작했습니다. 희숙은 2층 사무실 복도를 청소하고 있었는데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죠. 바로 이도현이라는 남자 직원의 목소리였습니다. 35살의 이도현은 영업팀에서 일하고 있지만 실적은 신입사원보다도 못한 편이었죠. 아, 진짜 짜증나네. 왜 이렇게 복도가 더러워? 도현은 커피를 마시며 걸어오다가 일부러 컵을 기울여서 바닥에 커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희숙을 보더니 비웃듯이 말했죠. 아주머니, 청소나 똑바로 하세요. 당신 같은 사람이 이 회사 이미지를 깎아먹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좋은 회사인데 청소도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고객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희숙은 묵묵히 대걸레를 들고 흘린 커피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화가 났지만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죠. 그래요. 저는 낮은 사람이니까요. 희숙의 대답을 들은 도현은 더욱 우쭐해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다른 직원들도 어색한 표정을 지었지만 아무도 나서서 말리지는 않았죠. 도현은 평소에도 직장에서 갑질을 일삼는 것으로 유명했거든요. 맞아요, 아주머니. 각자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거예요. 저는 이 회사의 미래를 책임지는 사람이고 아주머니는 뭐 청소나 하는 사람이고 말이죠. 도현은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자랑하듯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도현의 업무 실적은 형편없었지만 입만은 살아있었죠. 회식 자리에서도 항상 막말을 하고 지각도 자주 하면서도 변명만 늘어놓는 타입이었습니다. 희숙은 계속해서 바닥을 닦으면서 도현을 바라봤습니다. 도현의 눈에는 사람을 무시하는 차가운 시선이 가득했죠. 희숙은 그런 시선을 받으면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도현이라는 사람이 어떤 인간인지 더욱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거든요. 이런 사람이 우리 회사에 있다니. 희숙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회장이었을 때라면 절대 용납하지 않았을 행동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참고 지켜봐야 할 때였습니다.
도연이 진짜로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 회사가 어떤 분위기인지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 말이죠. 도연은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던지고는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주머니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건강 챙기면서 일하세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요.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그 말투에는 명백한 조롱이 섞여 있었습니다. 희숙은 그런 도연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하지만 희숙의 눈빛은 점점 차갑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희숙은 휴게실에서 도시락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 테이블에서는 도연이 동료들과 함께 앉아서 큰 소리로 떠들고 있었죠. 도연의 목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습니다. 요즘 청소부들까지 갑질을 한다니까요. 진짜 웃기지 않아요? 회사 분위기가 왜 이래요? 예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말이에요. 도연은 자신이 마치 회사의 오래된 직원인 것처럼 말했지만 사실 도연이 입사한 지는 겨우 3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그 3년 동안 제대로 된 성과를 낸 적도 없었죠. 청소하는 사람들도 요즘은 자존심이 세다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는데 지금은 뭔가 불만 표정을 짓고 그래요. 도연의 말을 듣던 동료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도연아, 너무 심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사람은 누구든 존중받을 권리가 있잖아. 하지만 도연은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존중? 뭔 존중이야? 일을 제대로 하면 존중해주지. 솔직히 말해서 청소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희숙은 도시락을 먹으면서도 도연의 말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들었습니다. 점점 선을 넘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었죠. 주변 동료들도 눈치를 보기 시작했지만 아무도 강하게 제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휴게실 한쪽 구석에서 훌쩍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신입 여직원 한 명이 울고 있었던 거죠. 희숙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직원에게 다가갔습니다. 왜 울고 있어요? 신입 직원은 희숙을 보더니 더욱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주머니, 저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자꾸 혼나기만 해요. 뭘 해도 틀렸다고 하고 아무것도 제대로 못한다고 하네요. 희숙은 그 직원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사람은 어디에 있든 품격을 잃지 말아야 해요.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깎아내리면 안 됩니다. 희숙의 따뜻한 말에 신입 직원은 조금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희숙은 자신의 옛날 모습을 떠올리며 고개를 숙였죠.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희숙도 수없이 무시당하고 비하당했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보상받을 날이 올 거예요. 희숙은 신입 직원을 다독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도연을 바라봤습니다. 도연은 여전히 큰 소리로 자신의 잘못된 가치관을 떠벌리고 있었죠. 희숙의 마음속에는 점점 무거운 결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희숙은 회의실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늦게 끝난 회의 때문에 테이블 위에는 여러 자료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죠. 희숙이 정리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도연의 노트북이 열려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덮으려고 했는데 화면에 떠 있는 내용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보고서와 관련된 자료였는데 뭔가 이상한 점이 보였거든요. 희숙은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이게 뭐지? 화면에는 거래처 관련 자료가 있었는데 숫자들이 조작되어 있었습니다. 실제 매출액과 보고서상의 매출액이 다르게 기록되어 있었던 거죠. 게다가 거래처 담당자에게 보낸 이메일도 함께 열려 있었는데 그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계약 조건 변경에 동의하지 않으면 다른 업체로 바꾸겠습니다. 우리 회사 규모를 생각해 보시고 현명한 판단 내리시길 바랍니다. 명백한 협박성 메일이었습니다. 도연은 자신의 실적을 올리기 위해 거래처를 압박하고 심지어 보고서까지 조작하고 있었던 것이죠. 희숙은 조용히 파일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희숙은 심호흡을 하며 노트북 화면을 다시 한번 자세히 봤습니다. 회계 담당자의 승인도 없이 임의로 숫자를 바꿔놓았고 거래처와의 계약서도 일부 내용이 수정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조작이었죠. 이런 일이 계속되면 회사에 큰 피해가 갈 텐데. 희숙은 조용히 휴대폰을 꺼내서 화면을 촬영했습니다. 증거를 남겨둬야 할 필요가 있었거든요. 그리고는 즉시 현재 회장인 조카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지금 회의실에 와봐. 중요한 일이 있어. 잠시 후 회장이 회의실로 왔습니다. 희숙은 도연의 노트북을 가리키며 상황을 설명했죠. 이 아이는 회사보다 자신의 자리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군요. 이런 식으로 일하면 언젠가 큰 사고가 날 거예요. 회장은 화면을 보더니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미 몇 차례 도연에 대한 불만이 제기되었던 터라 이번 일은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죠. 고모님, 이제 정말 행동에 나서야겠습니다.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어요. 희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만든 회사니까. 내가 마무리할게. 이런 사람 때문에 다른 직원들이 피해보는 일은 없어야 해. 회장은 희숙의 말에 동의하며 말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내일 도연을 회장실로 부르겠습니다. 희숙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드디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낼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도연은 평소보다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지각을 해서 급하게 사무실에 들어왔는데도 여유로운 표정이었죠. 어젯밤 거래처와의 계약을 성사시켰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그 계약도 압박을 통해 억지로 따낸 것이었지만 말이에요. 오늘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도연은 동료에게 말하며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런데 오전 10시쯤 갑자기 회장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도연 씨, 회장님이 찾으십니다. 지금 당장 회장실로 올라오세요. 도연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웃음을 띄었습니다. 아, 어제 계약건 때문인가 보네. 인센티브라도 주려나? 도연은 자신만만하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최고층에 있는 회장실로 향했습니다. 복도를 걸으면서도 계속 좋은 상상을 했죠. 혹시 승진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회장실 문 앞에 도착한 도연은 넥타이를 매만지고 머리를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문을 두드렸죠. 들어오세요. 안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평소 회장의 목소리와는 조금 달랐지만 도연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환한 미소를 지었죠. 회장님, 부르셨나요? 아, 어제 계약건. 하지만 도연의 말은 중간에 끊어졌습니다. 회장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회장이 아니었거든요. 바로 어제까지 청소를 하던 정희숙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 아주머니가 왜 여기? 도연의 동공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청소부였던 사람이 왜 회장실에, 그것도 회장 자리에 앉아 있는 건지 말이에요. 희숙은 조용히 커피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청소복을 입고 있는 것도 아니었죠. 깔끔한 정장을 입고 머리도 단정하게 정리한 모습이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어요. 앉으세요, 도연 씨. 희숙의 목소리는 평소와는 달리 위험이 있었습니다.
도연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의자에 앉았죠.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고 있었습니다. 회장님은 어디 계신가요? 그리고 아주머니는 왜? 희숙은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한테 무슨 일이 있겠냐고 생각했죠? 인센티브라도 받을 줄 알았나요? 도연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된 흐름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느꼈거든요. 희숙의 표정과 말투에서 평소에 온순한 청소부 아주머니의 모습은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도연 씨, 어제 회의실에서 노트북을 두고 가셨더군요. 희숙의 말에 도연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습니다. 희숙은 테이블 위에 놓인 서류들을 도연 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어제 도연의 노트북에서 발견한 조작된 보고서들과 협박성 이메일들이 모두 출력되어 있었죠. 이 회사 바닥에 묻은 콘크리트 냄새부터 알고 시작했어요. 희숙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분노가 숨어 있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 회사를 망치는 겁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봤기에 더 정확하게 보이더군요. 도연은 서류들을 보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해온 모든 일들이 낱낱이 드러나 있었거든요. 거래처 협박, 매출 조작, 허위 보고서 작성까지 모든 증거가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오해예요. 회장님, 설명할 기회를. 회장님? 희숙이 도연의 말을 끊었습니다. 도연 씨, 저를 회장님이라고 부르시네요. 어제까지는 청소나 똑바로 하라고 하시더니 말이에요. 도연은 이제야 상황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앞에 앉아있는 이 사람이 단순한 청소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은 거죠. 하지만 아직도 정확히 무슨 일인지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희숙은 의자에서 일어나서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풍경을 바라보며 말했죠. 40년 전 이 자리에서 처음 이 도시를 내려다봤을 때의 기분을 아직도 기억해요. 작은 사무용품 가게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말이에요. 도연은 점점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희숙의 말투와 행동에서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느껴졌거든요. 저는 정희숙입니다. 이 유진그룹의 창업자이자 전 회장이에요. 도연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희숙을 바라봤죠.
그럴 리가. 아주머니는 청소. 청소요? 맞아요. 제가 청소를 했죠. 제가 세운 회사에서 제가 직접 청소를 하면서 직원들을 지켜봤습니다. 특히 도연 씨 같은 사람들을 말이에요. 희숙은 다시 자리로 돌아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도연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죠. 지금부터 당신은 조사받게 될 겁니다. 회사 자금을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한 것, 거래처에 협박성 메일을 보낸 것, 허위 보고서를 작성한 것, 모든 게 기록되어 있어요. 테이블 위의 서류들이 도연에게는 자신의 잘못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더 이상 변명할 여지가 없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함부로 대한 것. 그것이 가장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에요. 도연은 창백해진 얼굴로 벌떡 일어났습니다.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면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이건 오해예요. 정말 오해라고요. 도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희숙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죠. 차분하게 도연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해라고요? 그럼 이 모든 증거들도 오해인가요? 희숙이 서류를 가리키자 도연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해온 모든 일들이 명백한 증거로 남아 있었거든요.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회장님, 아니. 아주머. 아니. 도연은 희숙을 어떻게 불러야 할지조차 모르겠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함부로 대했던 사람이 사실은 이 회사의 창업자였다니. 믿기지 않았지만 현실이었죠. 저는 정말 몰랐어요. 만약 알았다면 절대 그런 식으로. 알았다면요? 희숙이 도연의 말을 끊었습니다. 그럼 제가 평범한 청소부였기 때문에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뜻인가요? 사람의 가치가 직책으로 결정되는 건가요? 도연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희숙의 질문이 정곡을 찔렀거든요. 실제로 도연은 희숙을 청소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함부로 대했던 거였습니다. 그때 회장실 문이 열리고 보안팀 직원들이 들어왔습니다. 현재 회장이 미리 연락해둔 것이었죠. 도연은 그들을 보고 더욱 당황했습니다. 이제 조사가 시작될 거예요. 회계팀과 법무팀에서 모든 것을 확인할 테니까 성실하게 협조하시길 바랍니다.
희숙의 말에 도연은 다리에 힘이 빠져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보안팀 직원이 도연의 팔을 붙잡았죠. 도연 씨, 저희와 함께 가시죠. 잠깐요. 저는 정말. 도연이 마지막으로 변명을 시도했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희숙은 창가에 서서 도연이 끌려나가는 모습을 지켜봤죠. 사무실 밖으로 나온 도연의 모습은 로비 곳곳에 설치된 모니터를 통해 전 직원들에게 보여졌습니다. 평소 큰 소리치며 다니던 도연이 보안팀에 의해 회사를 나서는 장면이었죠. 직원들은 모두 놀란 표정으로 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희숙은 회장실에서 그 모습을 내려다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사람은 어떤 자리에 있든 겸손해야 하는데. 희숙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다시 청소복으로 갈아입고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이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무거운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도연은 결국 회사 앞에서 택시를 타고 사라졌습니다. 그의 뒷모습에는 후회와 절망이 가득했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으니까요. 8장. 다음 날 새벽 희숙은 여전히 5시에 출근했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에도 불구하고 일상은 계속되어야 했거든요. 청소용품 보관실에서 카트를 준비하며 희숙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다시 하루를 시작하는구나. 희숙은 평소처럼 청소복을 입고 대걸레를 들었습니다. 어제 회장실에서 정장을 입고 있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하지만 희숙에게는 이 모습이 더 편안했습니다. 로비 청소를 시작하려는데 일찍 출근한 직원 몇 명이 희숙을 보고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어제 일이 있었던 터라 모든 직원들이 희숙의 정체를 알게 되었거든요. 회장님, 아니, 어떻게 불러드려야 할지. 한 직원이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희숙은 빙긋 웃으며 대답했죠. 그냥 아주머니라고 불러요. 저는 여전히 청소하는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회장님이셨잖아요. 회장이었던 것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더 중요해요. 오늘도 바닥은 반짝여야 하잖아요. 희숙의 말에 직원들은 감동받았습니다.
이렇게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고 있다는 게 대단해 보였거든요. 아주머니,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신입 직원이 나서서 말했습니다. 바로 어제 휴게실에서 울고 있던 그 직원이었죠. 희숙이 위로해줬던 일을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고마워요. 하지만 각자 할 일이 있잖아요. 저도 제 일을 하는 게 맞아요. 희숙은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충분히 전해졌죠. 점심시간이 되자 휴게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도연이 있을 때처럼 누군가를 비하하거나 무시하는 말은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대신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대화들이 오갔습니다. 희숙은 구석에서 조용히 도시락을 먹으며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이제야 진짜 건강한 회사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 아주머니, 신입 직원이 희숙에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어제 말씀해 주신 거 정말 고마웠어요. 포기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 덕분에 힘이 났어요. 당연한 말을 했을 뿐이에요. 누구든 자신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야 해요. 희숙의 말에 신입 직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씩 희숙 주변으로 모여들었죠. 오후가 되자 희숙은 다시 회의실 청소를 하러 갔습니다. 어제 도연의 노트북이 있던 바로 그 자리였어요. 테이블을 닦으면서 희숙은 어제 일을 떠올렸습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건데. 희숙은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도연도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아니었을 텐데 어쩌다가 저렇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퇴근 시간이 되자 직원들이 하나둘씩 인사를 하고 나갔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정중하고 따뜻한 인사였죠. 아주머니 수고하셨어요. 내일 또 뵐게요. 몸 조심하세요. 희숙은 모든 인사에 정성스럽게 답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청소를 마친 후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야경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진짜 높은 자리는 회장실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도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마음이구나. 희숙은 깊은 깨달음과 함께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내일 또 새벽 5시에 출근해서 같은 일을 반복하겠지만 그 일에는 이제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진짜 리더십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산 교육장이 된 거죠. 희숙의 손에는 여전히 걸레가 들려 있었지만 그 존재감은 회사의 중심보다 더 크고 묵직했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실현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정희숙이었습니다.